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그대의 머릿결 같은 나무 아래로 덜컹이는 기차에 기대어 너에게 편지를 쓴다. 꿈에 보았던 그 길, 그 길에 서 있네. 설레임과 두려움으로 불안한 행복이지만 우리가 느끼며 바라볼 하늘과 사람들, 힘겨운 날들도 있지만 새로운 꿈들을 위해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햇살이 눈부신 곳 그곳으로 가네. 바람에 내 몸 맡기고 그곳으로 가네.
여기는 꼭 보내셔야 합니다. 그 이유는 자연이 너무 좋고 그리고 안에 공간도 분명히 보셨죠? 너무 좋아요. 우리가 함께 가치를 쫓아 아유, 이거 어떡하지? <laughs> 함께 가치를 쫓아 늘푸른 공동체가 더 건강하고 더 힘 있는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마음을 이곳에서 한번 느껴봅시다. 빨리!
아, 이쪽 방인가요?
이쪽 보고.
딩딩딩딩딩. 아.
됐습니다.
와, 완전 좋습니다. 완전 좋아. 완전 좋아. 지금 저기 준비 완료됐으니까 우리 이제 얼른 이쪽으로 와서 만납시다. 모두.
지금 하는 거예요? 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고 일단 좋아요. 와서 애들 보내시고 이 좋은 환경에서 보시는 것처럼 그 완전 그 천연 잔디에 너무 누가 갖고 왔는지 몰라도 너무 감동할 정도로 좋은 장소인 것 같습니다. 애들 보내주시고 이곳에서 하나님을 직접 만나는 그런 체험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